헤헤 헤헤.
응?
철들아 구워줘라.
이게 무슨 냄새지? 뭐가 타는 냄새가 나.
헤헤.
야, 뭐야!
왜요?
뭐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
저 철 조련하고 있는데요?
철을 뭘 재련을 해? 잠깐만, 이거 내 거잖아.
아니 뭔 창고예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잠깐. 아니 내 집에 붙어있는 화로니까 내 거지. 왜 내 집은 안 줘?
지분이 어딨어요? 같이 쓰는 건데.
그래, 그러면은 우리 철도 같이 쓰자.
아 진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그래 안 가?
아!
산 짜증나게 하네 진짜 아까부터 진짜로.
어? 잠깐만.
아까부터 산 짜증나게. 어?
뭐야 이거? 아! <laughs> 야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이거 무슨 포켓몬이야?
아 멜탄인 것 같은데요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멜탄이 왜 나와 근데?
철구멍 나오나 원래? 뭐 왜 나오지?
아니 분명 나 화로 앞에서 나오는 걸 봤어.
아 진짜요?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나온 거야?
인파이트?
아 저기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아 내 거잖아 솔직히. 이거 내가 해가지고 나온 건데.
아 잠깐만, 일단 퀵볼!
진짜 아니죠 이거. 에?
안 잡히면 줄게. 안 잡히면. 어?
아 진짜 안 잡히면?
잠깐만.
안 잡혔죠. 내놓으세요 내놓으세요 내놓으세요.
아! 너도 어차피 볼을 없잖아.
아 저 볼 있거든요?
아 맞다. 너 지난화에 멜탄 도망가!
<laughs> 가라!
도망가!
네 메탄 일로와!
도망가! 도망가!
야 죽어 그냥!
아! 아!
야! 안 가!
아!
메탄 넌 내 거야!
안돼! 설마 포기했냐?
아 포획합니다.
아, 안돼! 멜탄아. 와, 너 발전과제 사기꾼.
<laughs> 아이
어? 너 사기꾼이야.
아니죠 아니죠. 와 이거 조그만 거 보세요. 어? 노란색에다 이렇게 귀엽네.
야, 잠깐만, 잠깐만. 한 마리 더 나왔을 수도 몰라. 일단. 왜 없는 거야?
철 다 뺄 건데.
아니 철 좀 같이 구해줘.
타이 형이 구해오시던가요 밖에 나가서.
이렇게 자꾸 매정하게 나오면은 우리 친구 아니야?
친구 하지 마요.
아니 얘 근데 좀 수상한데?
에? 아이 뭐가 수상해요.
아야야, 나 잠깐만 뭐 좀 가지러 갔다 와도 돼?
갔다 오세요. <laughs> 메탄 귀여워하고 있어 일단. 메탄 <laughs> 메탄.
자꾸 수상하단 말이야. 여기에 분명 뭔가 있어 이 녀석. 핑구의 보물창고 주의, 건들면 사망 플러스 무기징역? 어찌라고? 바로 털어버리기. 으아! 뭐야 얘? 뭐야 이거 언제 이렇게 많은 거야? 좋을 거를 가져가야겠어. 다이아 가져가면은 좀 선 넘으니까 이건 남겨줄게. 마스터볼? 이거는 퀵볼 하나랑 교체. 오케이, 이러면은 충분한 교환이죠? 빨리 가야겠다. 의심받을 것 같아. 핑구야!
오셨나요?
아 그래 나왔어. 아 내 창고에 남아있는 철 몇 개 있더라고. 근데 좀 부족할 것 같아서 광산은 내려가야 될 것 같아.
같이 하시죠 그럼.
그래, 너 곡괭이도 좋잖아.
아 당연하죠.
가자 가자 가자.
헤헤.
어이 뭐야, 땅속에도 보스 포켓몬이 있네? 뭐 길도 막고 있겠다. 한 마리씩 처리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자, 뭐 이 정도야 뭐 무유로 그냥 처치할 수 있겠지. 자, 일단 전기자석파. 아 뭐야, 반사를 시켜.
그럼 되겠어요?
아니 나 죽겠어. <laughs>
어? 나도 죽겠는데? 못 봤어.
깨! 아, 잠깐만. 아이, 우라오스 복수해야겠다 너. 거다이 일격!
나이스, 난 이겼어요.
자, 오케이, 축하해. 자, 암흑강타. 오케이, 한 대만, 한 대만.
사이형 나이스.
암흑강타! 후후!
와, 80인데 이걸 잡으시네.
나이스 나이스. 오, 철이다.
나도 켜야겠다. 옆에 있는 거.
어우, 여기 뭐 철광산이야. 너는 근데 철을 안 캐고 자수정을 캐냐?
철이 많아가지고 옆에 있는 거 캘게요. 더해! 더 열심히 하란 말이야. 맞기 싫어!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죠? 내가 무슨 아오지 탄광에 있는 광부 노비입니까?
빨리빨리 하라고 동무!
아, 감자 좀 주시라요. 어, 뭐야, 여기 또 있네?
뭐야, 여기도 공간이 있네? 뭐야?
냠냠. 됐다. 이제 이 정도 캤으면 될 것 같은데?
몇 개 있어요? 저기 가서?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은데? 충분히 멜탄 뜨고도 남아.
오케이, 올라가시죠.
오케이, 가자.
이거 좀 더 설치하죠. 따따따따따.
오, 뭐야, 준비성.
아하, 좀 설치하면 좀 더 잘 나올 것 같아가지고 해드렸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밑에 두 줄을 내가 쓰고 위에 두 줄 너가 쓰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나 구울 게 없네. 참나무 판자 써야 된다. 아, 잠깐만. 나 엄청난 거 생각했어.
어떤 거요?
내가 알기로는 불포켓몬이 화로에다가 불을 지펴줄 수 있는 스킬이 있다 했는데.
와, 불이다! 우와!
다른 기술인가봐. 혹시 석탄 있니?
아유, 엄청 많죠?
오케이, 좀 뺏어갈게.
아, 저기요, 제가 주려고 했단 말이에요.
<laughs>
아, 도둑이시네 이거 진짜.
아니, 좀 가져가자. 됐다.
사이 뭔데 철이 이렇게 많으세요?
철 아까 나 많이 캤잖아.
정확히 이렇게 많이 캔 건 아닌 것 같았는데 왜 이렇게 많으시지 철이?
아이, 나도 가방에 이게 다 짐가방이 있잖아.
아, 그럼 거기에 다 넣어놓으신 거죠?
아이,
아닌데 철 캔 기억이 없는데? 왜 이렇게 많으시? 오케이, 일단
그런 잡다한 생각은 집어치워두고 멜탄송이나 부르자.
멜탄 나와라요.
멜탄 나와라 멜탄 멜탄
멜탄 나와라요. 나와라요 레이디.
멜탄. 안 나오잖아.
A few moments later.
야, 멜탄! 멜탄 행진곡.
멜탄.
야, 멜탄 두 마리가, 뭐야, 얘네 둘 엇갈린 운명. 내가 이거 잡을 거야. 너가 저거 잡아. 퀵볼! 우후! 오!
안돼! 죽여버렸어!
야, 대박! 퀵볼로 잡았어.
안돼! 전 죽여버렸어요.
야, 잠깐만. 근데 이거 멜탄 또 잡았는데 멜탄 진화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진화 어떻게 시켜요?
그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 도감을 한번 봐야겠어. 잠깐만 기다려. 어디 보자. 잠깐만. 내 눈을 의심하고 있는데, 오, 멜탄 또 나왔다!
와, 멜탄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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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후! 뭐야, 멜탄 축제야 뭐야. 혹시 모르니까 퀵볼 한 번만 더 던져야지.
멜탄 그냥 노다시네 노다시니.
아뷰! 설마? 아, 나와버렸구요. 에이, 이러면 그냥 귀찮으니까 패스. 진화 알려줄게. 보니까 멜탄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철을 400개를 구우래.
아!
<laughs> 400개면은 잠깐만, 내가 몇 개 구웠지 여태까지?
좀 못하는 거 아니에요?
한 300개밖에 안 구해온 것 같은데? 야, 이거 안되겠다. 광산 한번 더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저 근데 저 상자에 철 많은데?
어, 진짜?
왜 많은데요?
아니야, 그거는 그 좀 아껴두고 거기 지금 갈 필요는 없잖아.
어. 아.
이미 한번 또 광산 간 김에 또 갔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그러자고.
아, 역시 저를 생각하는 마음이 엄청 깊군요. 오케이, 같이 가시죠.
그래 가자 가자.
아하!
아, 뭐야 이 이로치 꼬마돌은?
어, 뭐야, 이렇게 마들이 나왔네.
<laughs> 아, 몰라, 지금 철이 더 중요해. 가자!
오케이, 가자!
Let's go! 자, 철도 다 구했겠다. 마저 다 굽자. 아이, 뭐야 이거. 아이, 석탄 때문에 이거 다 구워지지도 않았네.
어, 멜세도 두 번이 나오는데요?
아, 뭐야, 이제 너무 흔한데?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세 마리네, 세 마리?
저기도 있고 다 있어.
사형 400개 모인 것 같은데요?
벌써?
제가 한 세트가 지금 4세트니까 모인 거 아닌가요?
64, 24에 한참 멀었어. 그거 한 1.2배 더 해야 돼.
아, 그런가요? 아유, 이거 은근 되게 힘드네.
자, 다 구워졌으니까 슬슬 다 챙겨야겠다.
사형 저 다 구웠으니까 이것도 가져가세요.
아, 위에 것도? 그러면은 될 것 같은데?
예.
방금 좀 부족하다고 하려 했는데. 나이스. 다 안 쓰는 거는 넣어놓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나도 뭐 벌써 7세트가 있는데 철이?
아, 진짜요? 그럼 될 것 같은데요, 사이 형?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거를 소환을 해봐봐.
소환!
그 다음에 갖고 있는 사탕 하나를 얘한테 주면 돼.
아, 진짜요?
오!
오!
야! 멜탄의 모습이!
야, 더블 진화!
가자! 멜메탈! 뭐 내게 훨씬 커. 나이스.
아빠 아들인가?
야, 레벨 6인데 포스 봐. 이거 하나 줄게.
와, <laughs> 감사합니다.
야, 바로 레벨 28레벨!
레벨 28레벨!
<laughs> 가자!
예.
호호! 야, 이거 멜메탈 카트라이더야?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빠빰 빠빠빠빠빠빠빠빠라밤.
화이팅!
호호!
아하!
아, 급커브 드리프트! 야, 잠깐만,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바위산 지역에서 항상 멜메탈이랑 멜탄 스폰되지 않았나? 레이드굴에서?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아, 이것도 오늘 한번 얻은 김에 레이드 한번 해줘야지.
아하, 당연하죠!
좋았어, 가자!
덤벼라 악당들!
멜메탈 떴다! 레이드굴 빨리 찾아!
와, 여긴가?
여기 있다! 하하! 야, 이거 뭐 핑구는 뭐 맨날 찾는 걸 못 봤어.
아, 제가 새머리여가지고 잘 못 찾아요. 격투로 때리면 되게 아프겠죠?
그렇지, 우리 8세대 파티로 가자고. 자, 우와, 멜메탈 겁나 커.
우와, 괴수야 괴수!
자, 다이너클로 내 팀의 공격력을 올려주겠어. 아비오!
인파이트로 때려주겠어요?
빠세!
빠세이! 나이스!
좋았어.
뭐야, 돌림 노래 뭐야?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배리어만 까면 돼. 빠세!
오호, 50.
자, 한 번 더 올랐고 공격력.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사이 형 괜찮은 거 맞아요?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아니야, 인파이트!
나도 인파이트!
빠세!
나이스! 아하!
자, 요거는 뭔가 하이퍼볼이랑 색깔이 비슷하니까 하이퍼볼!
우와, 이걸 포획하신다고요?
아, 바로 실패했쥬? 아까 여기 보스들 많았는데 그냥 멜메탈이나 좀 수련시키자. 일단 방금 얻었던 사탕 하나 먹여주고. 잠깐만, 내 멜메탈 기술. 오, 전기자석파, 번개펀치, 전기쇼크, 단단해지기.
와!
자, 이제 더블 펀처만 있으면 사실상 쓸만하거든? 자, 마기라스는 일단 뭐 우라오스로, 아, 인파이트한테 치면은, 오! 버텼다. 아묘! 오케이. 그리고 조금이라도 때려.
파이팅!
자, 여기서 우라오스 아웃. 자, 비장의 카드 바퀴벌레.
어떤 거죠? 오! 스피드가 빠른 바퀴벌레!
자, 다이너클 카!
와! 이걸 잡으시네?
자, 마스터볼 나오나요? 오! 러스터 캐논 나이스. 아, 마스터볼은 안 주네. 공중에 리자몽 있다. 나 리자몽 잡을게. 드래곤 크루. 오케이, 버텼어. 아묘! 오케이, 데미지 꽤 세. 드래곤 크루! 아, 피 진짜 12%. 오, 뭐야? 한카리아스의 까칠한 피부 때문에 리자몽 컷! 후후! 야, 뭐야, 노말제트 얻고 싶었던 거 얻었다.
아니, 이게 나오네? 페어리제트에?
오늘은 이 강철톤만 마무리해야겠다. 빠생! 와! 강철톤 힘숨찐이야.
와, 강철도 진짜 세네?
이거 안되겠군. 역시 100레벨 자존심을 지키자, 뮤야.
설마 또 손가락 흔들기?
당연하지. 자, 반지르기? 뭐야 이거? 뭐야 이번엔 손톱 깔기 <laughs> 아니.
에? 마지막 수단?
아, 마지막 수단이 아니라 그냥 마지막인데. 오! 오!
오, 뭐야, 뭐야!
버텼어, 버텼어. 거다이 뭐야?
오, 와!
거다이 분석! 근데 죽었어.
에?
이건 또 이제 같은 환상인 후파가 마무리. 아! 뭐야?
혹시 패배하셨나요?
아, 강철토는 거다이 분석으로 날아든 바위에 맞아서 아파하고 있다고 죽었어.
오, 나이스! 그럼 이긴 거잖아요!
나이스. 어쨌든 승리. 자, 금속 코트 나이스. 뭐야 이 케이크는. 케이크 먹어. 냠냠냠. 아니, 야!
얌! <laughs>
아, 오케이. 일단 집에 들어가서 오늘 한 것도 많은데 각자 정비 좀 하자.
그래요? 예, 나는 창고 들어가서 내가 철이 정리해야겠다.
아, 뭐?
내 보물창고 들어가서 정리해야겠다. <laughs> 정리하자! 뭐 철이 좀 비네?
못 지나간다.
뭐지? 기분 탓인가?
끄끄끄끄끄.
아, 마스터볼이겠지? 마스터볼 대신 킥볼이 있네? 아, 뭐야 이거 진짜! 사이! 어디 갔어 사이? 어디 갔어? 어, 뭐야? 왜 막고 있네? 야, 사이! 내놔! 내놔!
아묘!
내놔!
안돼!
내놔! 내놓으라고! 내놔! 내놔! 내놔!
아!
내놔! 죽었는데 내놔! 내놔!